자, 그럼 우선은 레이스를 한 게임 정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re serious about this.
Wouldn't be here if I wasn't.
You know, if you want to get in the league, you're not getting there alone.
From what I hear, neither are you.
That's what I wanted to talk about. I'm thinking we can help each other, form a crew. Unless you got any better offers on the table.
드라이빙 스토리 826.
Plenty, actually.
Bullshit. Come on. What do you...
Hey, I've set up one of those practice races if you're interested.
Sure, send me the details.
I'll do that right now, and hope to see you downtown.
Later.
자, 안전운전, 좌회전. 이게 조금 더 가면 드리프트 하는 법이랑 이런 걸 좀 배울 수가 있겠죠? 주유소가 있는데 기름은 아직 안 나오거든요? 나중에 나오는 건가? 일단은 좀 게임을 좀 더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같죠? 도착했고. 자, 목표는 1등 하는 겁니다. 가자! 오, 쟤들 왜 이렇게 스타트가 왜 이렇게 빨라? 어디까지 가야 돼? 여기서 드리프트! 드리프트! 오, 좋아요. 드리프트! 드리프트! 자, 1등! 1등 저 멀리 가고 있어. 오, 왜 이렇게 빨라, 1등. 자, 그래도 따로 잡아주겠습니다. 오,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드리프트! 오, 드리프트 꽤 괜찮아요, 이제. 안 돼, 나무! 오, 아, 나무는 깨지는군요. 1등 따라잡아고, 1등 따라잡아고 있어요. 자, 따라잡았고, 두 번째. 드리프트! 드리프트! 다시. 드리프트! 드리프트! 이번엔 그냥 코너로. 오, 자, 2등하고 지금 한 50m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왼쪽 코너.
자, 이쪽으로. 좋아요. 조금씩 익숙해지고 있어요. 자, 여기서 드리프트 한번 해주고. 아, 여긴 드리프트 하는 게 아니라 저쪽으로 가면 더 좋겠구나. 오, 실력 괜찮죠? 이건 그냥 코너로, 이쪽도 그냥 코너로, 여기에서 드리프트. 오, 좋아요. 여기선 일직선으로 드리프트 해주고. 자, 마지막 바퀴 통과합니다. 이야. 자, C를 눌러서 다시 한번 할 수도 있나봐요. 오케이. 자, 1등입니다. 부상 10,000원. 오, 돈 꽤 잘 주네요. 요렇게 일단은 한 경기가 끝났고, 저기에 지금 이건가? 자, 스냅. 컨트롤. 지도를 <laughs> 축소했는데 확대를 어떻게 하죠? 지도 확대? 저 컨트롤? Alt? 컨트롤 축소 확대라는데? 뭐야? 어떻게 확대해? 왜 안 돼요? <laughs> 축소하고 확대가 왜 안 되는 거죠? 마우스를 또 쓰는 게 아니고? 일단 맵 보다가 <laughs> 다시 맵. 아, 여기에는 안 나오나? 지금 보니까 저쪽에 속도 측정기가 있어요. 그쵸? 저거를 한번 찍으면 아까 그 차들이 풀리는 건가? 한번 좀 저 사진 찍는 거. 자, 사진 찍기 한번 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좀 길게 돌아서.
자, 사진 찍기. 자, 제가 가고 있는 저 미니맵 쪽에 보시면 145km 찰칵! 네, 155km로 사진이 찍혔고 별 한 개 받았네요. 별 한 개? 반대쪽으로 가서, 너무 돈다 차가. 미안해요. 미안해요. 자, 갑니다. 쭉 달려서 사진 찍기. 자, 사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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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172, 171km로 별 한 개. 주유소 한번 가볼게요. 주유소. 주유소 뭐 하는 데지? 주유소 한번 가볼게요. 어? 주유소에 경찰이 있는데 경찰한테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규칙 잘 지킵니다. 네, 주유소. 아직 주유소는 아직 뭐가 없는 것 같네요. 조금 더 올려야 되나, 레벨을? 일단은 지나갈 거고요. 자, 그냥 좀 감을 익히기 위해서 좀 돌아다녀 볼게요. 지금 보니까 코너를 돌면서 엑셀을 뗐다가 다시 엑셀을 밟으면 이렇게 드리프트가 돼요. 아주 괜찮아요. 자, 코너를, 없어졌네, 코너가. 자, 코너를 돌면서 드리프트를 이렇게, 아이쿠야, 이렇게 됩니다. 네. <laughs> 저건 뭐지? 특수부품? 특수부품? 저렇게 표시되어 있는데 한번 가볼게요. 자, 이쪽, 요 근처인데. 여기? 여기? 어디지? 아, 저 위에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어떻게 가야 되지? 이제 손님 왔습니다. 여기가 입구가 아니군요. <laughs> 입구가 어디야? 어떻게 가야 돼, 저기를? 오, 너무 미끄러진다. 다 부시고 있네. 일단은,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제가, 한눈 팔았어요. 저기 어떻게 가지?
이쪽으로 와서 아, 저쪽으로 돌아가는 건가? 아이고야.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아닌데? 이쪽으로? 아닌데? 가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냥 쓰는 건가? 써서. 아무것도 아닌데? 뭐지? 아, 점프대인가? 구역 진행도. 일단은 차고로 한번 돌아갈게요.